아, 급여 선 넘네. 아, 대가리 빠개지겠다. 야, 이틀만 쓰자. 제다, 지단. 나 어제 삼십 퍼센트 쿠폰 있잖아. 맞잖아. 아, 이런 고민할 바에는 사서 써보는 게 나아. 야, 삼, 야, 삼 카 근본론 믿냐? 아니, 내가 삼 카를 사야 되는 이유 딱 말해줄게. 사 카는 어차피 사람들 많이 안 사. 그리고 일 카는 사는 놈이랑 파는 놈이랑 오천만 원 차이, 이 카는 일억 이천 차이, 삼 카는 얼마 차이요? 삼천이요. 제일 차이 안 나는 걸로 사야 돼. 영입했어. 컴붕이니까 그냥 쓸게요. 어? 와, 이 새끼네 지단 들어왔다고. 와, 파워패버리네. 굴리트 지금 지자리 지금 어 위협했다고 바로 그냥 컨디셔너한테 협박 때리네. 어, 야, 지단 뭐야? 오버헤드킥? 너 슛을 안 때리니? 지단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다. 어? 오, 야, 뭐야? 지단. 야. 오! 야, 야, 스탑슛 뭐야? 와, 지네딘 민상남이. 야, 야, 터치가 지린다니까. 야, 터치 미쳤어. 야, 민상남! 민상남! 아, 민상남 개느려. 야, 민상남 패스! 헤딩 되냐? 헤딩 안 되지? 어? 어이, 까비. 지단! 아, 이게 지단이 안 잡히네? 야, 지단! 지단! 아, 야, 민상남 느리네. 야, 좀 약간 역동적인 부분은 없는데? 어, 야, 야, 근데 지단이 조금 약간 반박자 빨라, 뭔가. 어? 지단 받고? 야, 봐봐, 이게 패스, 야, 패스가 존나 좋네. 야, 패스가 미쳤네. 딴 건 모르겠고, 진짜 패스가 개 미쳤네, 진짜. 와! 돌았네! 뭐야, 얘? 그의 감차. 야, 자세 존나 이상한데도 막 잘 가긴 한다, 공이 희한하게. 아, 패스가 그냥 간다니까, 쟤한테는.
어, 야, 진짜, 야, 야! 야, 이거 뭐, 뭐야, 얘! 야, 얘 뭐야, 대체? 야, 이 정도, 야, 출장식 할 때 이 정도 포텐 터진 애 있었냐? 지단은 이렇게 쓰는 거다. 야, 지단 씨에이엠에 박아놓으니까 진짜 미쳤네, 아트사커. 야, 그러면서, 야, 굴리트가 엘디엠으로 오면서 밸런스 야무지게 맞추고. 야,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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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상대 지단도, 야, 패스 하나 기가 막히잖아. 지금 상대방이 문제가 뭔 줄 알아? 지단을 너무 안 믿어. 와, 패스! 야! 발에 뚝! 뚝 떨어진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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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근데 이거 패스 이게 결이 다른데? 아, 근데 결은 다르네, 확실히. 야, 미쳤네. 그 약간 패스 나가는 결이 달라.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패스 좋은 애들은 앞에 상대방 선수가 있든 없든 그냥 내 선수한테 공이 간다고. 딱 진짜 그래. 딱 그거야. 야, 지단 트래핑. 와. 야, 이건 좀 선 넘은 패스였다. 어, 인정할게. 와, 진짜 패스의 결이 다르는구나. 와, 이거 좀 또라이급이긴 한데 뭔가 팀이? 야, 지금 팀이 딱 이렇게 맞추니까 뭔가 조금 맞는 것 같죠, 애들이. 궁합이 좀 맞는 것 같아. 혹시 지단, 지단 저한테, 어, 나, 야, 나, 나 나가셨다. 이건 아니야? 아, 뭔가 이러고 싶은데? 사카 도전하고 패, 터지면 페페 팔고 은카 사자. 그게 돈이 되나? 야, 근데 그런 생각이지. 붙을 수도 있잖아. 어? 왜 터질 것만 생각해? 야, 터져도 뭐 얼마 차이 안 나잖아. 아, 근데 팔십사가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터져도 엄청 손해는 아니니까 딱 한 번만. 야, 나 딱 세 칸만 한다. 이거 터지면은 바로 손절이야. 이거 터지면 바로 손절이야. 붙을 수도 있어. 아니야, 야, 나는 솔직히 사카 갈 때 똑같아. 어차피 터지냐 분드냐 둘 중 하나야. 몰라, 이씨. 야! 모르면 됐지 내가. 어? 일단 붙었어. 일단 붙었어.
아, 야, 근데 돈이 안 되네. 얘 강화하려면 이십억 써야 되네. 야, 됐어. 사카된 기념으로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하면 돼. 한 판 더 하면 돼. 이제 섭이가 이제 비피 쓰는 법을 이제 좀 깨달았어요. 그리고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지. 내가 강화를 했어. 어? 근데 강화를 하기 전에 무슨 생각을 했냐? 어, 어차피 터져도 그래, 결과는 이십억에 샀고 일 카가 십육억이니까 뭐 해서 한, 한, 한 팔억 정도 손해보네. 어, 팔억 정도는 어, 손해봐도 되지 솔직히. 잠깐만, 팔억이면 생각하면 한 팔만 원이네. 야, 터졌으면 좆될 뻔했다. 이. 야, 이제 강화 무조건 삼 점 일 칸이다. 삼 점 일사 파이 강화법.
You out for what you say to me. Look at every single deed. If you got what I need, then
와, 진짜 야, 패스가 미쳤다니까?
you on like legs, you can keep come together, feel the shock waves.
야, 왜 이렇게 세게 차냐? 도라이야?
Uh.
스루 패스! 아! 와, 진짜 야, 야, 패스 미쳤다니까? 와! 야, 이건 솔직히 지단이 만든 거다. 맞잖아. 린정? 어, 린정? 야, 지단이 큐떡 하면은 그냥 싹 꽂혀버리네. 와, 야, 크로스도 진짜 돌았어. 얘로 줄 건데. 하하하, 아까워요. 와, 진짜 야, 패스 진짜 돌았다. 어떻게 패스가 이렇게 잘 가냐? 패스 존나 잘 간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패스가 잘 가. 방금 제트에스도 솔직히 잘 잘리는 그런 제트에스야. 잘하는 사람 알잖아, 그지? 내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야, 헤딩. 오, 헤딩 뭐야? 고개 빳빳이 들고 안정적이었어. 와, 진짜 야, 패스 진짜 돌았다, 진짜. 오! 야, 근데 지단 드리블은 조금 막 그렇게 엄청 좋진 않네, 생각보다. 야, 이 턴하는 감성, 어? 턴 동작의 이 감성.
근데 약간 D슛은 딱 말할게. D슛 족같아. 슛에 뭔가 힘이 안 살렸어. 아, 원래 대마리가 원래 정력의 상징인데 약간 힘은 조금 어, 쪼달리네. 어, 지단 내 생각. 속가 그냥 중, 몸싸움 중, 패스 최최최상, 중거리 D는 중, 제트디는 최상, 수비력 알바 아님, 종합, 전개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잘하는 사람 만날 때 압박 때문에 힘들면 얘 쓰고 앞으로 W, 제트더블유, 어, 큐더블유 존나 후려 갈기면 될 듯. 야, 이게, 이게 나는 딱 내가 쓰는 딱 생각이야. 맞지? 아, 졸라 좋은데? 딱 요 정도. 근데 슛은 좀 약해. 뭔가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취향 많이 탈 듯.